안녕하세요, Hacode입니다. 여기는 붕따우 해변입니다. 제가 묵은 숙소에서 걸어서 5분 거리에 있는 곳인데, 신기해서 좀 찍어봅니다. 붕따우 해변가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특이한 점은요, 바다 특유의 냄새가 안 납니다. 진짜 신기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바다에 늘 있는 갈매기 친구들이 없습니다. 제가 보니까 지금 크게 두 가지가 없는데, 바다 냄새가 없고 그 다음에 갈매기들이 없어요. 냄새가 없어서 갈매기들이 없나? 뭐지? 맛있는 것 같아서 죽인가? 죽이네. 자, 그래서 그 두 개가 없다. 근데 바닷가예요, 진짜. 바닷가고, 저 멀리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아침부터 낚시하시는 분도 있고. 낚시야? 아, 저게 혼자 낚시하시는 게 아니라 몇 명이 조를 따서 쌍끌이라고 하잖아요. 그물, 쌍끌이 그물처럼 꽂아서 당겨버리시는데, 저는 그렇구나. 아침부터 낚시하고 계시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낚시가 아니고, 낚시가 아니라 어업이네. 어업을 하시네요. 막 직접 들어가서 이렇게 그물을 그냥 당겨버리는 그런 걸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공원인데? 한번 몸 풀고 계신데? 예. 아침이 선선하니까요. 몸풀러 많이 운동을 이 시간에 많이 하실 것 같아. 맞아. 네, 내려가 보겠습니다. 저도 이제 호텔에서 조식 먹고 바닷가 근처에 있다고 하니까 안 와볼 수 없잖아요. 요 풍경이 이국적이죠. 그래서 이제 식사하시니까 운동도 할 겸 해서 걸어 나왔습니다. 조식 먹고 나니까 6시 반이 넘어서 이 아침 6시 반에 거의 다 주무시겠죠. 근데 저는 말씀드리는 순간 이거 어업인데? 어업을 하죠. 저는 그냥 저 낚싯대인 줄 알았는데 이 두 분이서 이렇게 당기면서 하네. 제가 이 타이밍을 알고 온 것도 아닌데 짜고 치는 것도 아니고. 이거 그물 잡힌 거 볼 수 있나? 여기 샤워를 하시네 또 저렇게. 옷을 다 입고 샤워를. 예. 신기하다. 내려가서 봐야 되나? 이제 앉아가지고 또 당기시고 계십니다. 저기는 이제 멀리 배들이 정박해 있고요. 저기 끝에까지 한번 걸어볼 생각인데, 시간이 되면. 어쨌든 보기 힘든 광경인 것 같아서 계속 좀 찍어볼게요.
가까이 가서 봐야겠다, 좀. 어휴. 네. 뭐가 잡히려나? 여기도 커플인가 구경을 하고 있고. 뭐라도 좀 잡혔으면 좋겠습니다, 아침에. 뭐 있나 보다. 뭐 있나? 조그만한 거 뭐 있어? 뭐라도 있나? 아, 조그만한 물고기 몇 마리 그냥 보이는 것 같아요. 아, 조그만한데? 아, 구경하시는 분들도 아니고 같이 계신 분들이, 아, 물고기 너무 조그만한데? 아, 이런 물고기들이 잡힌다? 네, 그냥 생각하시면 되겠고. 잘 봤습니다. <laughs> 고생들 하시네. 저거도 먹을 수 없을 것 같은데, 저 너무 조그만해서. 또 가보겠습니다. 날씨가 지금 오전에 비가 온 뒤라서 굉장히 쾌적한 날씨입니다. 시원합니다. 동남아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2월달이기 때문에 그런지 시원하고요. 바닷가 소리 들리시죠? 바닷가 소리? 파도 소리. 바닷가 소리. 그리고 또 목욕을 마치시고 이렇게 샤워하는 게 잘 되어 있네요. 나도 한번 들어갔다 와야 되나? <laughs> 여기 흙, 아, 이 모래사장에 모래가 부드럽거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여기서 좀 찜질 하려는 분들도 계시고, 많은 분들이 몸을 담그십니다. 옷을 입은 채로도. 저 멀리까지 담그셨네? 아, 이거 물고기 잡은 건가?
아, 물고기 이렇게 잡았는데 이거 씨알이 좀 굵네. 이걸 바로 아까 잡은 거를 저 아줌마한테 줘가지고 판매하나 봅니다. 뭐 싱싱하겠지 뭐. 예, 세 분이서 이제 토크하면서 씻고 계시고요. 생각보다 아침에 운동들을 많이 하신다. 그 해변가라 역시. 자, 붕따우라는 지역이 해변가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기가 서해래요, 서해, 서쪽. 그래서 해질 때 이렇게 해가 이쪽으로 진다고 합니다. 어휴, 러닝 운동하시는 분들 계시고, 러닝 운동은, 아유, 아니네. 외국분이십니다. 방금 불가사리를 채취하신, 네, <laughs> 그룹이 있어서. 저 왜 채취하지, 저거? 설마 먹진 않겠지? 이 붕따우라는 해변 지역에 왔는데 아침 산책 안 할 수가 없죠. 그래서 나왔고, 왜냐면 제가 지금은 이제 대전에 살고 있으니까 바다를 볼 시간이 잘 없잖아요. 그래서 이 틈을 이용해서 오늘 사실 다시 호치민으로 가는 날인데 8시 한 20분까지 다시 이제 짐을 다 싸서 집결을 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짬이 한 2시간 조금 안 되게 나와 있는데, 패키지 여행 일정을 뚫고 <laughs> 또 자유여행으로 혼자 걸으러 나왔습니다. 확실히 다른 거는 이제 수영만 하시는 게 아니라 여기도 이제 그물을 손질하고 계신데 그물 여긴 다 하셨나 봐. 그래서 아까 그 아줌마한테 줬나 봐요. 그죠? 생계를 위해서 아침부터 또 일을 하신다 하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좀 날씨가 흐려서 그런지 굉장히 선선하고 걷기도 좋습니다.
저기 이제 건물들이 있는데 우리나라로 치면 뭐 그런 거려나요? 뭐 횟집센터 이런 거? 한번 저기까지 가보고. 이 나무가 야자 나무 같은 거죠? 이런 거. 되게 이국적이긴 하네요. 아, 여기 이국이구나. 이국이니까 이국적이겠죠. 배들이 땅바닥에 그냥 있습니다. 썰물되면서 그냥 이렇게 주저앉아 있네요. 이런 모습도 좀 신기하다. 저 멀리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큰 화물 배가 또 들어오네요. 붕따우 지역 이거 대단한데? 여기서 잠깐 보면은 이렇게 해안선이 이렇게 휘어져 있잖아요. 약간 해운대 느낌인데요. 해운대 저기 이제 건물에 이제 조선 비치 호텔, 조선 비치인가 웨스턴 호텔이 있고, 약간 해운대 느낌, 엄청 짧은 해운대 느낌인데요. 이렇게 해서 해운대 같기도 하고 광안리 같기도 하고. 여기는 해변, 여기는 쭉 반대편은 공원. 저기도 이제 그물 손질하시는 분들 계시고. 이건 뭐지? 얘도 배인가? 배일까요? 배인 것 같기도 하고, 가려나? <laughs> 아, 아침부터 그물도 이렇게 손질들을 많이 하신다. 지금 그물 손질하시는 거는 밤에 나갔다 오신 건가?
진짜 왜 갈매기가 없지? 작은 새들 엄청, 진짜 작은 새들이 날아다닙니다. 참새는 아니고요. 신기하네. 신기해. 방금 화면에 잡히는지 모르겠는데 아침부터 복권 같은 걸 사시네. 복권을 팔고. 여기는 운동하시는 분들, 우리나라 풍경 느낌입니다. 뭐지? 음악 틀어놓고 혼자서 에어로빅 하시는 것 같은데? 대단하시다. 어우, 나이 좀 있어 보이시는데 되게 열심히 하시네. 음악 틀어놓고. 아, 음악 신나네. 헤이, 헤이, 호이, 호이. 저기 사람들 모여있는데 여기도 물고기 파나 보다. 물고기다, 물고기. 오징어도 잡았다고? 오징어? 그거 멀리서 잡은 거 맞네. 야, 드디어 여기 건물까지 왔다. 제가 거의 해변 끝에서 걸었는데 15분 걸리네요. 천천히 걸었거든요. 여기저기 구경하면서 15분 정도 걸리고. 이거 뭐지? 자전거 많이 서 있는데? 설마 베트남도 공유 자전거가 있나? 와. 여기까지 해서 다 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다시 풍경 보여드리자면 큰 배 지나가고 있고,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동남아에서 잘 볼 수 없는 또 산이 이렇게 있네요. 네. 아이고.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붕따우 해변 산책 영상을 보여드렸고요. 지금 이제 빗방울이 또 하나 둘 떨어지고 있는데, 베트남에 오시면 이 붕따우라는 지역에 해변이 있다는 거. 물론 뭐 해변가죠. 뭐 베트남은 다낭도 있고 막 그런데 여기는 관광 개발은 안 된 곳인 것 같고, 그래서 굉장히 좀 조용한 편입니다. 조용하게 쉬시려면 그냥 호치민에 좀 계시다가 여기 잠깐 내려와서 한 1박 하시면서 뭐 쉼을 누리시기 원하시는 분은 그냥 쉬셔도 좀 좋겠다, 그런 생각을 드리면서 오늘 붕따우 해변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했습니다. 바이바이. 뿅.